꾸면 되는 거 아니야? 구면도 먼저 하고 쭈갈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안 돼, 안 돼, 안 돼.
배고파.
아니, 해봐. 해봐, 해봐, 해봐.
진서 오빠 왜 이렇게 못해?
이거 괜찮아요?
괜찮습니다.
오!
오!
야, 얘랑 마지막.
와! 누가, 누가 요즘 키즈 유튜버.
아니, 나, 나 근데 옛날 폰에 키즈였어. 아니, 키즈 유튜브 지금은 유, 유튜브 설치가 안 돼. 나 원래 키즈 유튜브였어.
<laughs> 싸운다, 싸운다. 열심히 청소하는 내용이 놀고 있어. 정말 침, 침 나왔어?
콧물 나왔어.
아, 더러워.
아니, 누나 언제 불렀다가 욕하는 거야?
아니, 왜?
빨리 조용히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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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빨리 제발 빨리. 그만 웃어라.
아니. 이래도 할 때만 이런 소리 하잖아.
이게 아무나 좋아.
와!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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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나도 응 나도 나도 응? 나.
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시연 언니 사랑해.
와, 이거 안 넣어야겠다.
아니 왜? 아, 이건 진짜 알지. 하나, 둘, 셋. 지천태 화이팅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천태 휴식 시간. <laughs> 내일 내일 대회 고신대 대회예요. 아, 빨리. 아, 빨리 빨리. D D 아니 너무 아니. 봐봐. 아니.
빨리 뭐 있냐?
생각해 별로야.
빨리 원준이 아까 말했던 거 좀 말해봐.
찍습니까?
아까 말했던 거.
우리 그 펜 얼굴.
준수야 빨리 뭐 챙겨야 돼? 지금 뭐해 혹시?
준서 머리카락.
여러분, 여러분.
준서 머리카락 챙겨야 돼. 준서 탈모래 나.
무한의 농장 가세요.
또 뭐 있냐?
잠깐만, 잘못 들어갔다. 가세요.
이거 요즘 지천태 유행이야?
힘세랑
그럼 아 맞다. 나 그거 애들이 우리 반끼리 단톡이 있거든.
또 뭐 있냐? 나 그냥 돈 있다 바로 지금 여기대.
어.
오케이.
거기 애들이 그 릴스 올렸어.
내가 내가 다섯 개 넘게 말해.
보여줄게.
접이식 책상.
내가 부끄러워서 읽씹했거든.
어, 오케이.
어.
버블식 식상이 필요한데.
그리고 저거 의자, 은풍 의자, 이거 구급상자 펜.
의자. 어. 오케이.
어?
아니 기를 뭐라고? 기? 기?
어.
귀를 왜 그냥 우리가 와서 챙기면 되잖아.
저거 잠시만 앉아.
형님 나 살 빠졌어.
이거 어차피 챙길 거야 저거.
발 닦는 거 필요 없어?
애들이 올렸어.
필요 없지. 필요 없어.
Oh my god. 주장님 뭐 챙겨야 돼요?
몰라요.
저 신발이야.
어머. 오호.
저쪽에 다 그거 하나 챙길 거야?
뭐 챙길게요. 근데 어차피 책상 쓰는 거 아니야 우리?
주장 뭐라 하는?
이것 봐, 지금 당근 이십칠.
진짜 유- 아니 이게 진짜 유행이야? 이- 지천태 유행이야 혹시?
어. 승아 너도 하니?
이게 뭔 유행이야?
나 예전에 했어. 어쩌라고? 지만이 물어본 거잖아.
유행을 유행을 앞서가는 애. 이렇게 물 털었단 말이야?
아.
근데 어, 어, 빠져야 되는데?
<clears throat>
<laughs> 빠져야 되는데?
나 여기서 화면 떨어져서 아파.
귀엽어.
빠져야 되는데? 어! 맞아, 이렇게 딱 빠졌어.
아! 야!
또 뭐해 너? 또 또 또. 이승아 뭐해?
응?
너 뭐해? <laughs> 중독자들. 쟨 정말 왜 저럴까?
도라에몽 아니야.
얼짱인데 왜 숨겨?
도라에몽 그거 아니야.
김문영 때 잘했으니까 우리 또 잘할걸? 당연한 거 아니?
같은 데서 하니까 더 잘할 수 있어.
괜찮아.
너 바보야? 이렇게 두 개 합치면 되잖아.
아.
멍충이.
이거 이거 잡아 이거. 갖고 와. 조용히 하고 갖고 와라 빨리. 빨리 갖고 와라 빨리 하자.
아니 뭔데 이거? 아, 내가 내가 언니 점을 몇 개 그린 거야?
품도봉 품도봉 뭐야?
모릅니다. 빌렸어요.
안녕하세요.
아까 딱 안 맞은 거.
님 초딩이세요?
어, 아니, 아닙니다.
초딩이세요?
민아 어디 있어?
민우 저기 앉아있어. 너네 같은 조야 혹시?
아니.
아 그럼 일 등 할 수 있어.
나 연지랑 같은 조야. 나 희훈이랑 같은 조야. 와 찍어야지.
아 왜? 너 주장이잖아.
제이 오빠가 나 때렸어.
나왔다. 사라졌다. 아 언니 숨. 오! 대박.
뒷모습만 찍어라.
상장 수여가 이어서 대한건강체육진흥회 박영훈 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엄마가 이거 해와요.
제가 줬어요. 타투 나오, 나오게 아, 타투 나오면 안 돼.
내용은
타투했다. 음.
예쁘죠?
이어서
얘가 마음에 들어요.
안 아파?
안 아파요.
왜냐면 한 달짜리니까.
당연하죠. 한 달 뒤에 지워져요.
에? 진짜? 이야. 지천태 얼짱이잖아. <laughs> 지천태 얼짱이잖아, 박준서. 왜?
요.
요.
하.
난 안 돼.
누나가 유튜브 하는데 왜 나를, 나는 왜 안 해?
아이고, 이뻐.
잠시만.
확대 안 되거든.
안 돼?
이쁜 표정해야지. 일 등 했어? 일 등 했어? 이거? 너 지금 몇 살이야?
나 지금 열 살이야.
그러면은 한 일곱 살.
맞아.
오?
유치원 때.
나 어떻게 알았지?
품새, 품새 개인전에 출전한 여자 초등부 삼, 사 학년 선수 전원은 대조석으로 내려와. 여자 초등부 삼, 사 학년 전원.
어! 일자. 뭐야? 가지가지 해라.
의자. 아유, 머리 조심.
안녕하세요. 안 궁금해요.
아, 니가 해, 니가 해, 니가 해, 니가 니가 해. 이거는 그 위에 넣을 거야.
하나 둘 셋 끝. 하나 둘 셋.
끝.